심마니가 산에 올라가기 전에 제를 지내는 이유는 뭐 산에 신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. 산에 뭐 작은 산이나 큰 산이나 가면 항상 작은 산은 작은 산대로, 큰 산은 큰 산대로 신이 있습니다. 어, 산이 또 이제 뭐 가보면 또 여자 품처럼 포근한 산도 있고 악산도 있어요. 그래서 여자 신도 있고 <laughs> 남자 신도 있다, 이렇게 이제 뭐 알고 있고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분명히 신은 있다. 그게 이제 산에 이제 올라가기 전에 제사를 지냈을 때하고 안 지냈을 때하고 차이가 엄청나요. 안 지내면 괜히 불안해요. 또 지내고 나면은 산에서 진짜 위험한 일이 있어도 그게 무사히 넘어가더라고요. 완전히 그 뭐 죽을 뻔한 일도 여러 번 되는데, 한 번은 그때 오월달쯤 됐어요. 이제 봄에 삼을 캐러 저 일월, 일월산 쪽에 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진짜 초능력이 생겨서 그런지 왜 그런지 앞에 가던 사람이 발을 밟았는데 진짜 돌덩어리, 돌덩어리가 요런 게 아니고 크기가 사이즈가 어느 정도였나 하면 그 승용차, 일반 작은 승용차 발통 있죠. 그만했어요. 그만한 게 저 위에서 이제 굴러 내려오는 거예요. 딱 거리가 한, 한 저 큰 바위 있네. 큰 바위 저 정도. 저 정도니까 한 불과 육 미터, 칠 미터, 십 미터 안 되고 한 육, 칠 미터 정도에서 그 바위를 밟았, 밟았는데 그게 돌이 굴러 내려오는 거예요. 그 돌 사이즈가, 아, 저기네. 딱 저 정도 사이즈 되겠다. 이게 뭐 돌이 굴러 내려오는데 위에서 이제 어, 돌 굴러간다 이래요. <laughs> 그 소리 딱 듣고 쳐다보니까 이 정도예요. 이 정도. 이 정도 사이즈보다 조금 더 컸어요. 그러니까 한, 한 요 정도 되죠. 크기가 사이즈가 이 정도. 딱 승용차 그, 그 작은 소형 승용차 발통 크기만 했어요. 그게 딱 굴러 내려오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솔직히 나이 육십 대 가지고요. 뭐 이, 삼 년, 이, 삼 년 전의 일이지만 육십 대 가지고 바닥에서 제자리 뛰기로, 제자리 뛰기로 일 미터 이상 뛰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. 바닥에서. 그것도 순간적으로. 근데 거기도 이, 지금 이거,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경, 지금 이것도 경사가 엄청 졌는데 그 경, 경사가 가팔랐어요. 가팔랐는데 거기서 순간적으로 어, 이게 막 승용차 발통만한 게 내려오는데 이거를 붕 날라가지고 그걸 타 넘었어요. 밑으로 싹 지나가더라니까. 와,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<laughs> 야, 신기해, 신기해. 그걸 붕 이렇게 붕 뛰는 순간에 이거 내가 몸이 엄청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어요. 가벼워 하늘을 붕 나는 것 같아요. 붕 <laughs> 날라가지고 그거를 딱 타놓고 밑으로 두루 굴러 내려가는 딱 보고 어? 하는 순간에 야, 내가 이걸 뛰어넘다니.
아직 <laughs> 내가 몸이 쓸만한데 이 생각을 딱 했어요. 그래가지고 위에 쳐다보면서 와, 큰일 날 뻔했다 하니까 위에 그 같이 갔던 사람이 와, 대단하시다 하면서 뭐 그걸 타 넘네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 나도 타 넘고 나서 순간적으로 야, 이걸 내가 어떻게 다 넘었지? 그 붕 뛰는 순간 있잖아요. 뛰는 순간에 이게 몸이 굉장히 가볍더라고. 그 바위를 팍 타 넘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바위 그 발로 밟아갖고 굴리는 사람이 야, 오늘 산신제 안 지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산신령님이 도왔다. 진짜 그거 도운 거 맞아요. 아니, 평지에서도 일, 일 미터 뛰, 뛸 수가 없어요, 평지를. 근데 이게 경사진 데서 바위가 거기 한 이 정도 내려오는데 그 일 미터 이상 뛰, 뛰어가지고 타 넘었다. 와, 지금 생각해도 신기한 일이죠. 그런 일이 가끔 있어요, 산에 다니다 보면. 그래서 산신제는 꼭 지내고, 저 심마니들 산에 가기 전에 안산 안전하게 산행해달라, 뭐 또 산도 뭐 좋은 거 보여달라 이렇게 빌기도 하고 시산제를 지냅니다. 근데 뭐 자꾸 이런, 이런 이야기 하면 저 사람 <laughs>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만 하고 자꾸 그런다 그러는데, 이 미신이라는 게 밝혀지면 그게 과학적으로 밝혀지면 그게 미신이 아니죠. 이제 가, 그게 이제 어, 종교처럼 아, 그 이론이 정립이 되는데, 우리가 과학적으로 다 밝힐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이 많아요. 하, 그 산에는 저는 산신은 있다. 여자신이든 남자신이든 뭐 나쁜 악신이든 뭐 착한 신이든 산은 산신은 분명히 있다. 오늘은 뭐 그 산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고, 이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그 나무들의 숨은 능력, 그걸 한번 <laughs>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나무가 굉장해요. 엄청나게 이 신비로운 존재들입니다. 이 나무가. 나무도 잠을 자요. 나무가 잠을 어떻게 자냐면, 지금 가을이 되니까 낙엽을 다 떨어뜨리잖아요. 다 버리고 겨울 되면 깊은 잠에 빠지죠. 그 혹독한 눈 내리고 바람 부는 그 추운 겨울을 잠을 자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생기는 게 나이테. 나이테도 그 보면은 까만 부분, 까만 부분이 거기에 넓으면 넓을수록 고통과 춥고 그 잠을 자는 계절이 암흑 같은 기간이 긴 거죠. 우리가 나무의 나이테를 보면은 그 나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 수 있고, <laughs> 우리 사람도 사람의 인생을 단면으로 딱 잘라보면 그게 나이테처럼 인생이 켜켜이 쌓여가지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게 다 보이잖아요.
이 나무는 나이테가 고르죠. 그저 평범하게 살았어요. 아, 이 나무는 초년 운이 안 좋습니다. 어릴 적에 엄청 아팠는 그런 흔적이 보이네요. 이 나무는 어릴 적에 사고도 한번 났고 옹이도 있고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긴 나무입니다. 아, 이 나무는 그냥 뭐 인생이 밋밋하네. 나이테가 없어요. <laughs>
나무가 진짜 위대한 거는 잠을 자고 자기 스스로 어, 해거리를 해서 열매를 주지 않는 거죠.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는 거죠. 그러면서 자기를 보호하는 거죠. 그 생존 보호 능력이라는 건 엄청난 겁니다. 도토리가 하나도 없네. 이거 한 개 있네. 이거 한 개 있네. 이거. 와, 도토리를 누가 다 가져갔노? 다람쥐 비밀 저장 창고. <laughs> 겨울에 먹으려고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. 어. <laughs> 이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다람쥐가 이 근방에 지금 도토리 열매가 없거든. 저 건너편에 밝은 쪽에 있는데 저쪽 여는 소나무 솔밭인데 도토리를 저어서 따가와 가지고 여기다 딱 저장해 놓잖아요. 이거는 <laughs> 다람쥐 비밀 창고네. 내가 발견했네. 겨울 양식. <laughs> 작년부터 도토리가 몇 개 없어요. 이게 도토리가 왜 없어졌을까요? 이거 이게 원인이 <laughs> 첫 번째, 사람이 주워 갔다. <laughs> 두 번째, 멧돼지가 와서, 멧돼지가 내려오는 길 있잖아요. 멧돼지 내려오는 길, 멧돼지가 먹었다. 아, 그럼 다람쥐가 주워 갔다. <laughs> 그러, 그러, 마지막에는 이 나무가 스스로 해거리를 한다. 그 해거리를 하는 이유가 본인이 살기 위해서 주변의 영양분을, 에너지를 흡수하는 기간 동안 열매를 안 맺는다. 그것도 있지만은 이게 엄청난 중요한 게 어떤 과학자가 밝힌 건데, 이게 열매를 안 떨어지면요, 한 삼 년에서 사 년 해거리를 해버리면 주변에 그 열매를 먹고 자라는, 저 먹고 사는 멧돼지, 이런 이제 나무로 보면 천적이죠. 열매를 다 주워 먹어버리니까 그 천적들을 이제 죽이는 거죠. 죽이는 거. 먹이를 없애가지고 굶게 해가지고 개체수를 조절하는 거예요. 엄청난 능력이죠. 만약에 이게 막 열매가 풍부하면 새끼를 많이 놓는단 말이에요. 제가 저번 영상, 작년에 영상에서 보면 어, 이상하다, 원래는 왜 멧돼지가 새끼가 이렇게 숫자가 적지, 이런 해가 있었어요. 그때 그런 영향도 있어요. 우리가 산에 이제 강원도 쪽에 이제 깊은 산에 가서 마가목 열매를 따러 가보면은 어떤 해는 마가목 열매가 막 빨갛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따가오는 해가 있는데, 어떤 해는 가면 열매가 없어요. 없는데 그 나무 하나가 그런 게 아니고 그 숲 전체 전체가 같이 동시에 해거리를 하는 거예요. 전체가 열매가 없어요. 그러면 새나 뭐 열매를 따먹는 애들이 그만큼 번식력이 떨어지겠죠. 한두 개가 아니에요. 그 나무들은 그, 그 분위기를 알아요. 그 주변에. 그래 같이 해거리를 해요. 같이. 희한하더라고요, 그게. 그 나무는 우리 인간처럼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. 피할 수도 없고 도망도 못 가는데 붙박이처럼 여기 붙어가지고 이 나무가 살아남으려면 얼마나 그런 열매를 안 준다든지 스스로 잠을 잔다든지 이런 능력을 키워왔겠어요. 그 수만 년 동안.
그만큼 우리 심마니들이 산에 가면 이 자연에 대한, 나무에 대한, 풀 한 폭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아유, 이제 하산합니다. 아, 오늘이 입동입니다. <laughs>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. 나무들한테는 이제 암흑의 시간이죠. 성장이 멈추고 이제 낙엽을 나뭇잎 탁 떨어지면은 또 추운 겨울을 버텨야 될 겁니다. 우리 뭐, 우리도 뭐 또 까만 나이테가 생기듯이 또 성장이 멈추고 좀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그 뭐 나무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 까만 나이테 그 질기고 암흑 같은 그런 부분을 겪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나무도 버티고 있는 게 그 나이테, 나이테 없으면 금방 무-, 뭐 비바람 치면 무너지죠. 혹시나 우리가 앞으로 이제 뭐 얼마 <laughs> 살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또 남은 기간에 또 까맣게 나이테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도 잘 버텨봅시다. 버티면 또 이 겨울도 지나갑니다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번 겨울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시고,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Fading through only Memories of time's gentle hand, dusty free, but the feelings grand in my heart forever.